마음으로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으며 입술로써 시인하면 구원함을 얻으리. 주의 이름 부르는 자 구원함을 얻으리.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도다. 믿지 않는 주를 어찌 들을 수가 있으며 듣지 못한 주를 어찌 믿을 수가 있는가. 전하는 자 없다면 누가 들을 수 있나. 보내심이 없다면은 누가 전파하리요. 그렇지만 이 모든 것 자세하게 봐야 해. 진실하게 믿는 것만 믿음할 수 있으며 성경 말씀 하나 무슨 거짓되라 말하고 진실하고 선한 것은 없다 단정하도다. 믿음으로 구원 얻고 의롭게 되지만 육체로는 믿음조차 거짓되고 악하네. 어찌할꼬 어찌하나 어찌해야 됩니까? 성령으로 거듭난 영 새 영혼이 되리라. 성령이 많은 된 것 모순된 것 말했네. 예수님을 믿는다면 구원받는다고. 그 누구도 믿지 않는 거짓됨을 말하네. 무엇인가 웬일인가 은밀하신 진제라. 이사야는 그 누구도 믿지 못한 말했고 에덴 동산 아담하와 말씀 지키지 못고 마귀에게 도전받고 에덴 쫓겨났으며 이스라엘 패역하며 반복순환 보였네. 믿음으로 구원받고 의로운 너무나도 겸인하고 그 우미지만 큰 문제는 아담 후손 거짓된 것 문제라. 하나님의 은혜 없이 믿을 수가 없다네. 이스라엘 자기 방식 믿음으로 행하다 지켜졌고 버려졌고 예수님도 죽였네. 우리 믿음 진실한가? 십자가를 졌는가? 성령으로 태어난 영 그 부활을 사는가?